우히히. 대박! 대박, 대박! 안녕하세요.
입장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왔다! 오, 안녕하세요. 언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우리 찾아다녔어요? 저 이제 도착했어요. 일로와, 일로와. 와, 처음 만났어. 너무 다행이다.
아니, 1시에서 2시 50분인데 찾고 있었는데.
와, 너무 안 돼? 찾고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만났어? 어디 가던 길이었어?
없어 이제.
이제 한 장, 진짜 한 장 남았거든요.
고주다.
나. 자, 별거 아니지만 팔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거울. 여기도 거울.
어디?
여기 앞에도 거울.
롯데월드 너무 오랜만에 와서 길을 못 찾겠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안 쳐다본다며. 별로 안 쳐다본다며. <laughs> 겁나 쳐다보는데 왜 안 쳐다봐? 분명히 코스한 사람이 한둘은 있다 그랬는데 <laughs> 지금 현재 롯데월드에서 코스프레하고 돌아다니는 사람 오직 나뿐. 또 부끄럽냐면 막상 또 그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사진 찍을까요? 괜찮아요?
네, 좋아요.
네, 사진 찍어요. <laughs> 셀카 찍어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셀카 한 번만 찍어봐도 돼요?
네네.
퀄리티가 되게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유튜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정말.
네. 아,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제가 네네.
제가 유튜브 앱이 없어가지고.
제가 쳐드릴게요. 왜?
네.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친구가 셀카 좀 찍어달라고.
네.
혼자서 셀카 찍어달라고.
셀카 혼자서요? 같이 찍어요. 네. 왜? 됐어요? 진짜 됐어? 네.
제가 찍어드려요? <laughs>
괜찮아요. 아, 이거 그죠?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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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사세요.
어, 괜찮은데?
아직 콧물이 난다. 괜찮아? 괜찮은데? <laughs> 그래. 나만 이렇게 콧물이 나와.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어, 그래.
네. 네. 아, 고조의 팬인 거죠? 어, 저요? 저 아세요? 아, 진짜.
할 수 있는 것 같다, 성인도.
애기들 회전목마인데 나도 태워줬으면 좋겠다.
성인도 탈 수 있나요?
네네.
감사합니다. 와, 아싸 아싸.
아, 이거 탈까? 어. 여기 근데 여기 타시지 않을까? 혹시 그런가? 여기 붙어있는 자리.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와. 간다. 와. <laughs> 와. 사람들이 손 흔들어줘. 와. 어. 와.
분명히 브이로그에선 코스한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현재 월요일 코스프레를 하고 롯데월드를 다닐 사람은 나뿐이다.
내가 그 사람! 너무 귀엽게 하고 왔는데?
여기 앉아요.
네, 풀샷도 찍을까?
유튜브 이름 NONCODE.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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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laughs> 예!
사진 같이 찍어도 돼요?
네네.
너무 예쁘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떨려요.
떨려요.
아니, 회전목마 타는데 너무 눈에 딱 띄어가지고 네, 롯데부터.
아, 진짜요? 아? 와! 무서운데? 가만두지 않겠어. 어머머머머머, 어머. 돌잖아, 돌잖아. 뭐야? 누굴 쏴야 돼? 누굴 쏴야 돼? 에, 누구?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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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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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힘들어. 어지러워. 나 74,000점 나왔어. <laughs> 어지러워. <laughs> 사진 찍을까? 잠깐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잘 가요.
어. 뒤에 사람. 뒤에.
이번에 성공하길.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도둑인가 봐. 어쩌지? 어쩌긴 잡는 척 해야지.
어?
당연한 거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군요. 나 목소리 들어가려나? 목소리 녹음 안 될 것 같은데. 사진 찍을까요? 네네네. 아, 사진 찍을까요? 네. 깜짝 깜짝아. 와, 대박이다, 누나. 와.
안 돼! 배터리 없어.
안돼, 배터리 없어.
회전목마에서 잠시 안내 말씀.
Sorry I'm not the person I used to be. I'm a southern tragedy. Come on down to Florida, spend the night with me.
아, 감사합니다.
공이 완전히 멈추면 발차기
Again, sorry for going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gain.
퇴근. 네. 집에 가자.
아니, 우리 일로 올라왔는데? 일로 올라왔어.
Sorry I'm not the person I used to be. I'm a southern tragedy. Come on down to Bangladesh, spend the night with me.